형들 네, 이번 반에는 티모 정글입니다 지금 딱 봐도 조합적으로 보면은 지금 저희 편은 딜러가 필요하거든요. 아니면 서포 차크의 서포 차크에참 레네통 같은 아주 든든한 친구들이 나왔기 때문에 오이네우 어, 들어올 수도 있겠다 선거리로. 근데 우리 너무 들어가기엔 조합이 좀 부실한데 브라디는 진짜 그냥. 모기 한 마리고 우리 너무 이거 너무 무겁지 졸 느낌인데 이거 자 이거 자르반이 어내 여기 숨어있을게 그래 좋아 날 이용해 나 패시브 되면 숨어있을 수 있거든? 자르반이 이거 레드 선레드 한 다음에 저걸로 뚝배기 깨려고 하는 거거나 아니면은 돌아와가지고 우리 레드에 돌아다 수도 있어요 빨리 와형이거들 이거 먹어야지 자르반 위치가 안 보일 때는 우리는 이거 우리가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나만 당할 수도 있다니까 지금 우리 레드 들어갔다가 쟤네가 숨어있으면 그냥 당할 수밖에 없다고요 호화로 그런, 그런 짓을 해서 넘어오면 되지 아 뭐해 나이스. 좋아요 먹어주고 아 왠지 삼거리에서 만날 것 같은데 그쵸 바로만로 녹고 있을 텐데, 뜬것 <목소리> <뗀> 같은데 <목소리> 형, 형이 너무 아무 시시도못 아무 맞추는 게좀 너무 에바였던 것 같은데, 한 명은 띄워줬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건 뭐... 충천이 싸움을 잘못한 거기 때문에 붙을수 없는 거고 괜찮아요. 다시 멘탈 잡고 천천히 성장하면 돼요. 쌈이라는 풀도 못 쓰고 있었데 아, 이거 가줄 수밖에 없다. 이거는 진짜로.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잡아주냐? 이거... 이... 이... 이 잡아야겠다. 아... 개오반데 이거... 아... 잠깐만요... 아... 얘또 프레임 있네... 그치, 갈게요... <laughs> 이게 원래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아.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다시 천천히 하면 돼요. 초반에 조금 꼬이긴 했는데 그대면 이제 바텀을 한김들 어느 정도 손절을 하고. 약간 그러니까 위쪽에서 좀 풀어내야 될 거. 어차피 자르반도 자르반이 내거 부르다 털어갔을라나. 아 너무 안 좋아졌거든요 지금. 무조건 여기서 1킬점 먹었어야 됐는데. 써보니까 이거 늑대까지 먹고 탑에 땅굴을 파줘야겠다 이거. 랠프는 왜 이렇게 돌아와? 미쳤구나. <laughs> 난 이런 전투를 수없 시해본 사람이야 이 사람아. 적당히 까불어야지. 지금 팀모정들이 약한 줄 알고 있네요. 팀모정은 무적입니다. 근데 초에 시간 방지 게 절카 정도로 와서 팀모정글 조밥이지? 이러면서 들어와가지고 절를 괴롭히려고 해봤자 뭐 키스가 안는 거예요. 내가 왜 치속을 들고 왔는지 아세요? 이런 상황은 미연에 예상했었기 때문입니다. 아, 아 집갔다 와라 그냥. 너왜 이렇게 우리 레이 우리 레이튼 왜 이렇게 좋댔어요? 아니 너뭐 와서 플래시릭 더블러라도 쓸 생각 해야지 야꼭 그렇게 하면 아 이거 라이너도 너무 답답한데 이번 판 형님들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아니 지금 바람쟁이들만 지금 다 저한테 배치시켜 줬거든요 불라가 아니라 진짜 이번 판은 아니 진짜 이번 판진지하고 싶진 않은 지만 진짜 너무 모기일로받는 판인데 이거는. 지만 괜찮아요 결국 저는 자르반을 1킬을 먹음으로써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지금 조금 회복했거든요 <laughs> 역겹지 와서 뒤통수에다가 붙이먹.. 부침... 고이 자식이 어디 먹으려고 이렇게 나와요 난 우리 형님들 항상 이렇게 지켜주거든 빠른 기동성.. 기동성으로 도와주는 사람이 자르반.. 자르반이 저보다 더 X된 거 같은데 형님들 그 녀석도 동선 꼬이고 지금 저한테 죽어가지고 되는 게 되는 게 없거든요 지금 그때 개이득이에요 자르반 대 티모 구도가 이렇게 흘러가면은 진짜 개이득이거든요 근데 우리 탑이 2회 차이 나지? 아, 나, 어, 떨 나, 어디 가서 풀어주라고, 그렇게, 자꾸, 자꾸, 그렇게 게임하는 거야, 형들. 아, 너무 심하잖아, 진짜로. 순수 라인전 단계에서 그럼안 되잖아, 진짜. 아. 너무 우울하게 만드시네. 오, 뭐야, 바텀 뭐야? 오, 바텀. 내 레드 먹은거예요 지금? 제내 레드 먹은거 같은데 지금? 아니 진짜 시간방진 자식이네 이 자식 자존심 싸움로 해보자 이거 같거든요 지금? 이걸 내 레드를 들어와서 이걸, 이걸 내 레드를 먹는다고? 정신이 아닌 놈인거 같은데요? 나한테 칼부 뺏겨갖고 지금 저거 화나갖고 야야 뭐해 뭐해 형 다이브 당한다 이거 잠깐만요 쎄쎄 빼 받아 먹기만 해주려고 온 거야 왜 그걸 물었어 그냥 받아 먹기만 해 <laughs> 아직도 레벨이네. <laughs> 야 이거 좋댔다 이거. 잡았나? <laughs> 이게 바로 나의 귀여운 티모의. 어이가 거기 습이거든이자식들아 아주 역겹지그 동안 레이톤이 좀 숨실 구멍 좀 만들어 주고요. 어, 이거 여기, 여기 들어오려고 한다이 <laughs> 게임 재밌네요. <laughs> 이 게임이 역망이 돼 버렸는데 아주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 돼 버렸어요. 테세스 테세스 블라디형. 전 저의 전희편에 지원 없이 지금 자르발로 농락하고 있어 요 형님들. 지속팀어 개 좋죠. 이게 내가 조합을 보고 일부러 지속 팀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무조건 지속 팀을 해야 되는 조합이어가지고. 근데 얘 너무 이상하게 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싸워? 아니 내가 좀올때 하지. 이 조금 약간 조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까지 말하기 좀 그렇지만 좀 뇌가 좀 없습니다. 얘도 이상하네요. 나 때지, 얘들아. 너무 이상해. 무시할게요. 아, 이거. 전령 쳐야겠다. 이미 여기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도 내가 아트록스한테 압박 넣어놨으니까 전령을 쳐가지고 부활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다른 방 개피해 갖고 집에 갔다가 밑정거주고 있을 거거든요. 이걸 여기 떠올린 없거든 얘가. 아 제발 그만해라 형 지금 싸우면 안 좋은 타이밍이야. 지금 싸우지 말아줘 형못 이겨. 이기나? 그나마 블라디가 좀 주도권이 있으니까 좋아요. 야시 경기에서 초대고 있지? 성 걸어 가봤었잖아 그래 어 <laughs> 진짜 힘드네 다들 막 미치니까 이거는 여기서 최고점 먹어야 될것 같아요 렌에게 솔직히 별로 봐주고 싶진 않은데 어차피 시간이 많이 지체돼가지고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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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제야 무제 아니도돼 이거 아트록사 테리 있지 않나? 부리지 말고 여기까지 한번 꺼 뺄게요. 이그 정도면 난 진짜 의리를 다했다 다 형. 이젠 진짜 1대1, 솔직히 아까처럼 막이렙차다고 어, 그러면 안 된다. 아, 진짜 해줄 걸다 해줬어. 아, 이거 기다렸다가 내셔 사가야겠는데. 근데 이 티모가 솔직히 선 내셔는 약간 선 넘은 티모긴 해요. 이게 약간 몸빵이 너무 안 돼가지고. 선내셔널 솔직히 선 넘은 건데 원래는 체력 무기 수저 하나 가져야 되거든요. 선 넘어야죠. 저는 지금 성장 풀렸거든요. 자르반도 근데 그 사이에 다시 성장 좀 풀었네. 바텀에서 꿀 빨아가지고. 이 다음에 이 다음에 균열 가면 돼요. 이번 판은 카이팅 팀이기 때문에. 일단 자르반은 집에 간거 같거든 나이스 오, 미드도 힘내주는 거 좋아요 이건 제가 상황상 자르반의 블루에 들어가서 바텀 시팅해주면서 동시에 자르반 위치 찾아줘야 될거 같아요 자르반 저기 보이네요 죽은 거 같은데 자주만 아, 갑자기 구레베 됐네. 아, 여기서 기다리면 얘 여기서 이큐스면서 넘어가고 버섯 빨고 잔뜩 뒤질 것 같은데요? 아무 생각 없이 이큐스면서 넘어오겠죠? 남은 아 선열이 나왔구나. 이래서 형님들 루비 수첩을 하나 가야 돼요 원래 너무 섭 넣는 템을 가면 안 되는데. 떼버렸네. 아 너무 아깝다. 아 근데 이건 진짜 다 있었구나 궁도. 우리 레네는 그 사이에 죽었네. 성장할게요. 이거 쓸데없는 제가 자꾸 너무 약간 쓸데없는 짓을 하는데. 성장해가지고 해도 되거든요. 성장팀으로 그냥 바꿀게요 이제. 어차피 어차피 여기서 균열 나무 자르반한테 절대 안 져요. 지금은 제가 좀 솔직히 위험한 타이밍이었어 이거 마다이는 좀 위험했고요. 자르반이 궁이 있어서 그래. 그리고 선열이 옆에 나온 타이밍이었어가지고 그렇고. 이제는 안 그래요. 여기 또 들어갈 거예요. 야 제발 걔한테 킬 그만 줘. 걔망하는데왜 이렇게. 아 잠깐만 너 너무 걔한테 너무 자양분을 자꾸 주지 말아줘. 일단 자르만 다시는 가고좀 당하고 저거는 내가 걔을 가져도 너무 아까부터 불평해가지고 아 이게 못딸것 같아. 자 라인 같이 밀어주고 십각 해줄게요. 오해, 뭐해 뭐야 뭐야 하지 마. 해도 돼. 아, 좀 쎄긴 쎄거든요? 억으로잘 끌었다. 이기세요. 어, 아, 포탑 퍼을 막혔구나. 어좋 됐다, 좋 됐다, 좋 됐다, 좋 됐다. 아왜그걸 니가 먹어? 아 어차피 죽은 거란 말이야. 아 어차피 레드에다가 고기라서먹은 건데 아 쓸모 없는 젤리가. 아 아니 쓸모 없는 젤리는 아니죠. 진정하자. 그럴 수도 있죠. 나눠 먹어야죠. 아 근데 약간 열받네요 이게 아. 아저 제압 골드는 진짜 좀 귀했거든요. 괜찮아요. 저 하지만 저 보셨죠? 이게 바로 패시브를 극한으로 활용한 저희 팀의 위기를 벗어나는 솜씨예요. 아무 쓸모 없는. <laughs> 귀엽네. 나의 속도가 좀 맹렬해 보였지. W 선발거든 이다 이자 식더라. 빼라. 자르면 간다. 방금 전에 근데 엄청난 사투로 인해서 다시 주도권이 저한테 왔어요 지금 아주 할 만한 게임이 됐거든요. 솔직히 용 이번 거 먹어야 돼요. 루시안 폴도 빼놨고 지금 블라디 몸 근질거릴 타이밍이거든요. 솔직히 지금 사이단 약한 타이밍이고 블라디는 센 타이밍이에요. 미쳤니? 아, 진짜 억울하다. 왜, 그렇게, 왜 이렇게 왜렇게안 와줘? 아니, 이게 진짜로 내가 먼저 다 설계 놓고 우리가 먼저 가줄수 있는 위치였는데. 네. 아이 어, 건늦게봐줘요 이건 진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방어권 진짜 한류 차이거든요. 아, 진짜 속상하네. 어. 진짜 업가에요. 아, 근데 얘가 제국의 명령이 벌써 나왔구나. 좀 세긴 세더라. 괜찮아요. 사실 이런 게 의미가 없어요, 형님들. 지금은 자르반이 보시다시피 무슨 막 마법 저항력 아이템을 막 둘둘둘둘 두르고 있잖아요. 이제 제조차식은 이따가 쌈이라나 레네토한테 녹을 거예요. 그럼 아주 불안 아주 부, 의미가 없는 자기가 왜 이렇게 텐트를 멍청하게 갔는지. 뒤이 규제서야 후회겠지만 늦은겁니다 전령이랑 더 먹어야겠다 이거 미드를 깔려면 전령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어? 내 버섯 밟았는데? 잡으면 나어스트 들어오는데? 아 이게 진짜 침착하게 그냥 자르반이랑 맞다이 안 할게요. 자르반이 나한테 지금 좀 화가 많이 난것 같아. 나만을 죽이기 위한 좀 템트리를 거의 울리고 있단 말이에요. 저런 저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녀석과는 안 싸워주는 게 상책이에요. 그냥 막 들어오냐 이렇게. 사실 좀 이성을 잃은 것 같은데. 다내 거야. 자크야 너무 튀일 필요 없다. 우리도 세다. 치고 나가 보자. 에. 아 썩댔네 이거. 아. 아. 아, 이 사람 너무 이상해. 이 사람 진짜, 이 레깅스는 제가 봤을 때 진짜 제정신이 아니에요. 진짜 아이언처럼 한다니까. 아니, 진짜 저 사람은 진짜 겨울철이에요. 진짜 제가 보는 랭톤 중에서 제일 병신입니다. 너무 못해. 진짜 심, 진짜 심각해요. 랭톤 챔피언도 쉬운데. 들어갈 각 이런 것도 아예 못 보고. 우리가 그래도. 한 상위. 한 상위 한20% 아래는 들어가는 구간이거든요. <laughs> 어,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저, 저 사람 진짜 그냥 아이언 한명 데리고 게임한 거랑 똑같다니까요. 아니 이게 좀 팀원들끼리 그래도 비슷해야지. 갑자기 저 말도 안 되는 사람을 주면 좀 그렇잖아요. 너무 불공정하잖아요 이게. 갑자기 자르반이 7-4-3된게 진짜 말이 안 돼요. <laughs> 진짜 이 자식아. 열받게 하고 있어. 이게 이걸 들어온다고요? 이거 <laughs> 예 치명 먹어 주고요. 나이스. 그렇죠. 이거죠. 나 열폭하게 만들지 말란 말이야. 블라디하고 좋았다. 이거거든요. <laughs> 말이 안 됐단 말이야. 진짜 화가 났단 말이에요. 블라디가 너무, 너무 잘 컸는데? 방금 전에 제가 그래도 마지막에 남의 기통수에다가딜 퍽퍽 넣어가지고 블라디 또 1킬 제압골도 들어가게 정도 거 아시죠? 중인데? 지금 블라디 형님이 주인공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약간의 희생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다음에 이거 가지고요. 저 지금 템 솔직히 잘 나왔거든요. 지금 제 도도 투코어 반이고 지금 솔직히 되게 잘 컸어요. 어차피 루시안 같은 애들은 어차피 나중 가면은 루시안 남이긴 하지만. 솔직히 힘못 쓰거든요. 아 이거 이번 용은 좀 막아야 되는데 블라디어. 야나좀 구해줘. 아, 어, 나이스. 근데 이 교환은 나쁘진 않다. 베이득이에요잘 빨아들였죠? 블라디왜 이렇게 잘하냐? 오, 자쿠, 뭐야? <laughs> 아, 나 진짜, 아, 내가 트롤인가? 제가 트롤인 것 같기도 해요. 아, 근데 이게, 아 원래 좀 이렇게 못하진 않는데, 몸판 따라 좀 이상하게 말리 심리적으로 말리네. 근데 솔직히 내가 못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형님들 제가 뭐레벨을 밀리는 것도 아니고 진짜 방금 전에 잘큰 루시안이 저렇게 나비 버프 받으면서 저건 제 사지로 들어온 거거든요 내가 뒤지더라도 너만큼은 머리 터트리겠다 이미 끌어들이면서 그속서전 정점에 이런기위티라는 챔피언으로 어그로를 끌었기 때문에 저 죽이려고 개무리를 하다가 리 깨진 겁니다 결국에 우리 한복판으로 들어와서 제일 자기가 잘 컸는데 1등으로 죽어버리니까 상대 답이 없죠 저한테 절 주겠다고 너나도 과한 욕심을 부렸다는 거죠. 저 뒤에 빠져있을게요. 지금까지 약간 조금 제가 희생적인 플레이를 좀 했는데, 이제부터 뒤에 빠져서 좀 저도 키를 세탁하면서, 저도 이제 이 주인공 중에 한 명이라는 거를, 형님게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막 여기서 막 여기서 뭐. 그렇죠. 퍼펙트 오라가 아, 자기는. 아, 먼저 뛰지. 오기 전에. 어, 루시안 그다지 죽었자. <웃음> <웃음> 남이야 루시안 옆에 항상 붙어있으란 말이야 어는거 아니야? 효과 개심하게 하얘들어얘얘또 나만 노린다 하지만 뒤에서 트를하고 있죠 블라디는 너무 좋다. 아, 근데 진짜 원딜 한두명 있는 조합이니까, 진짜 블라디가 아무것도 못하긴 한다. 이게, 쟤네가 생각해보면, 은 블라디는 약간 확정시 같은 걸로 노여야 되는데, 블라디한테 뭐할게 없거든요, 막히 어, 그 아닌 거같 내가 버섯 깔아놓은 버섯을 밟고 멘탈이 나가버렸지 그쵸 그렇죠, 이거죠 서포팅 다 해주고 있다고 말씀 드렸는데 얘도 박아왔어요 그쵸 그렇죠, 때려주고 막타로 아나도킬 아, 세탁해야 되는데 이제 아, 씨. 아 끝나버렸네 아 이번판에는 형님들 아주 많은 정말 감정을 느끼, 느끼는 판이었던 것 같아요 제 플레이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버스 좋았습니다.